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막걸리 하는 거
네. 감사합니다.
나중에 나한테 와가지고
어우. 네.
막걸리는 까먹으신 것 같은데?
아, 사실 막걸리도 하나 달라고 그랬는데. 아, 다른 하나만 주시면 돼요. 이거 섞어도 되지? 형이 따로 줄게.
나도 집 앞에 내려오면 처음이야.
그래, 뿌리지 않다. 야.
경기도에서
왜?
바닷가에 한 때가 있으니까
안녕하십니까, Maydartagnan입니다. 저 뒤에는 지리산이 보이고 오늘은 휴차입니다. 그래서 순두부찌개와 두부김치, 동생은 산수유 막걸리 한 병을 그냥 때려버렸고요. 지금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으러 도보 중입니다. 예, 동생들은 이제 숙소로 돌아갔고요. 저는 따로 노고단까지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 하체 훈련하기엔 딱입니다. 딱. 하체가 무너져 가지고 그 느끼는 그 남자만의 그 하체가 무너졌을 때 그 자존감이 하락하는 거는 끔찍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하체 운동을 다시 하는 거예요. 제가 20대, 30대 때는 하체가 진짜 거의 막 엄청났었는데, 와, 40대 되니까 이게 하체가 무너지네요. 자, 이제 진짜로 이제 산 타기 직전까지 온 것 같아요. 아, 이제 진짜 산길 계단이 나왔습니다. 아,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올라가면 정상에 갈 수 있어요.
와, 시원하다. 시원합니다. 계곡물이 아주 시원하네. 계속 올라갑니다, 저는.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제가 십몇 년 전에 아버지랑 동생이랑 저랑 셋이서 진짜 백팩으로 싸가지고요 2박 3일 지리산 종주를 한 적이 있거든요. 화엄사에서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갔는데, 여기 오르면서 아버지하고 동생하고 그 추억이 생각나네요, 진짜. 그때 진짜 조금 힘들었던 시기였는데 사업도 조금 잘못되고, 그때 생각이 나네요. 진짜 진짜 힘드네요. 가도 가도 끝이 안 보이네. 와, 진짜. 보세요, 아직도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 반달곰이 막 튀어나올 것 같고 지금. 작은 소리 하나하나에 소름이 끼치네 지금. 조명 감독님 전화 오셔가지고 벌써 노고단 대피소 도착하셨다고 그러는데 4시 반인가 4시인가 넘으면은 노고단까지 못 간대요. 입산이 통제된대요. 저는 지금 그 시간까지 지금 맞추려고 하는데, 와, 여기가 지금 어딘지 지금, 지금 제가 올라왔던 길 있잖아요. 다시 반대로 내려가는 거는 저한테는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가서 조명 감독님은 어떻게 해서든 delay를 시켜가지고 잡아서 조명 감독님 그 밑에 차 세워놓은 데까지 간신히 가서 그거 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도저히 왔던 길은 못 내려가요. 이 길 내려가다가요 밤 돼가지고 길 잃어버립니다. 저 지리산 정말로 아, 큰 코 다쳤습니다. 와, 저기 보인다 이제. 아, 능선이 보입니다. 능선. 으아, 야, 제발. 으아, 으아. 와, 능선까지 왔습니다. 와, 일로 가야 돼요. 일로 이제. 아, 오, 무산소, 거의 무산소 등정입니다. 무산소 등정. 저긴 어디지? 저기가 노고단인가? 저기는 저기가 만약에 노고단이라 그러면은 오늘 못 가요. 저는 그냥 노고단 대피소 말고 그 밑에 그냥 버스 정류장 가서 그냥 가려고요. 시간이 좀 오래돼 가지고 더 빨리 나왔어야 되는데. 살았습니다. 요 밑에 도로가 보입니다. 차가 지나가는 소리가 들렸어요. 지리산을 앞으로 함부로 오르지 않겠습니다. 동네 뭐 뒷산이라도 가볍게 오르지 않겠습니다. 지금 거의 한 4시간 걸린 것 같아요. 4시간? 몇 시 출발했지 아까? 휴게소, 성상제 휴게소. 아, 여기를 자전거 타고 올라오신 분이네. 보시죠.
와, 산악구조대 만났습니다. 산악구조대. 조명 감독님, 저 구조하러 왔습니다. 아, 진짜 이거 뭐지? 한라산에서 먹는 라면이 제일 맛있는 거야, 진짜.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라면 먹으려고.
그쵸? 와, 육개장. 정통적인 라면.
아, 대장님 미안해요. 내가 참을 수 없게 먹어요. 자연이 시켜준다, 자연이.
네, 와, 자연이 그냥 시켜주네.
살짝 덜 익었어.
와, 그게 맛이에요.
엄청 꼬들꼬들하다.
진짜 이게 딱 이때가 맛있어요.
형 먹으라니까.
냄새가 살살하네. 와,
너무 맛있다. 아, 진짜 이거 약간 군대에서 행군하고 먹는 그 맛이 나는데. 아, 진짜.
아, 엄청 맛있겠네 진짜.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다 드셨어요?
어. 라면 최고.
<laughs> 아, 산악구조대 조명 감독님이 오픈카를 가져오셨네요. 아야, 아야.